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빅데이터에 대해서 발표하게 될 4조 2학년 최선, 가정식 이학선, 3학년 신성준입니다. 왜 빅데이터인가? 저희가 월요일 날 다 같이 이제 강의를 들었지 않습니까? 거기서 이제 알다시피 빅데이터는 요즘에 굉장히 뜨고 있는 분야로 이미 밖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익숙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가 열심히 준비하고 정리한 PPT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빅데이터의 정의와 의미에 대해서 혹시 차이점을 알고 계십니까? 빅데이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해도 이것들의 차이점을 쉽게 느끼지 못할 텐데 그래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빅데이터의 정의, 사전적 의미부터 읊자면 빅데이터는 디지털 데이터로 이제 그 규모가 굉장히 방대하고 생성 주기가 굉장히 짧고 수치뿐만 아니라 문자나 영상 데이터까지 모두 포함하는 대규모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빅데이터의 일반적인 특징은 3V로 나타낼 수 있는데 데이터 양의 V, 데이터 생성 속도의 V, 형태의 다양성의 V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여기에 두 가지가 더 추가가 되는데 그 두 가지는 가치와 복잡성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빅데이터의 의미는 앞에 말한 정의와는 조금 다른 분위기를 풍기는데요. 송길영 씨가 자신의 키워드로 정한 마이닝 마인드가 이것을 굉장히 잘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빅데이터란 단순히 많은 양의 정보를 통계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필요한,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정보, 즉 유의미한 정보를 뽑아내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즉 사람을 초점으로 했다는 부분에서 빅데이터의 정의와 의미의 차이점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런 빅데이터의 의미 때문인지 우리는 주변에서 마케팅용으로 빅데이터가 자주 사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에 대한 대표적인 예로 저는 KB국민카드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B국민카드는 고객들의 성향과 기본 정보를 바탕으로 오랫동안 빅데이터화 시킨 덕에 10년 동안 안정기를 보이면서 미국의 비자와 같은 해외 신용카드 기업들의 본보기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빅데이터 활용 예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빅데이터 활용 예시에 대해서 한번 쭉 찾아봤는데요. 이런 남대문 시장이나 멜론 같이 이런 좀 사소한 예시부터 뭐 UNC 헬스케어, 뭐 서울 아산병원처럼 병원에서도 이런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남대문 시장과 UNC 헬스케어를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남대문 시장 보면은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어요. 폭염이나 무더위 때문에 이런 전통시장이 위기를 맞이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동대문 시장은 남대문 시장과는 다르게 좀 약간 패션 쪽에 좀 더 발전이 돼 있고 또 광장시장이나 뭐 통인시장 이런 데는 먹거리를 중심으로 발전했기 때문에 남대문 시장은 또 액세서리 측면에서 인기가 많은데 상대적으로 좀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대문 시장은 10대 내외의 CCTV, 뭐 오버헤드 360도 돌아가는 뭐 overhead CCTV라는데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뭐 방문 개수, 이동 동선, 뭐 성별, 연령들 조사해서 실질적인 방문 행태를 확인할 수 있고 또 사업 효율성을 증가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UNC 헬스케어가 있는데 이 UNC 헬스케어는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그 뭐 유방암 또는 자궁경부암 등의 암들을 진단 건수율을 10% 이상을 증가시켰습니다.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그 사업 업무 효율성 증가 또는 서비스 품질 향상, 그리고 빅데이터를 활용했으니까 그 데이터의 신빙성을 확대시킬 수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 빅데이터가 엄청난 많은 양의 데이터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혹시 여기서 페이스북 하시는 분? 오, 다 하시네요. 아, 페이스북을 여러 가지 기능이 있잖아요. 얼굴 인식 기능, 번역 기능 등등 있잖아요. 하지만 페이스북 로그인하면 옆에 온라인이 몇 명 있는지 뜨잖아요. 근데 맨 위에 가장 친한 사람, 가장 안 친한 사람은 안 뜨잖아요. 아예. 이런 기능이 페이스북에 있습니다. 페이스북은 친구 관계가 희미해진 것을 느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미국의 타겟이라는 한국의 홈플러스 같은 존재가 있어요. 이 마트는 소비자들의 구매 패턴을 분석해서 다음 가장 구매 확률이 높은 물품에 쿠폰을 보내주어서 매출을 높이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다음으로 빅데이터는 엄청난 대량의 정보가 있기 때문에 이걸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누가 어떤 사람이 왜 언제 나가는지 이것도 예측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슈퍼맨 같은 빅데이터로 할 수 없는 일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창의적으로 해결 방법을 떠올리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빅데이터에 정의되어 있어서 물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도 새로운 방법을 생각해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스스로를 이해하는 것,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 즉 철학적인 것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 인공지능을 이기려고 하면은 철학자의 길을 걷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미래를 예측할 수 있지만 그 미래가 정확히 떨어지는 것은 100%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외라는 것은 항상 존재하기 때문이죠. 또 마지막으로 빅데이터로 보안을 강화할 수 있다는 편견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거짓입니다.
혹시 그 빅데이터가 할 수 있는 내용 중에서 타겟이라는 마트 기억나시죠? 한국인 플러스라고 소개드렸는데 한번 이걸 읽어보시죠. 내 딸이 이 이메일을 받았어. 내 딸은 아직 고등학교에 있어. 그리고 너희들은 아기 옷, 아기 침대 쿠폰을 보내줘. 어서 임신하라고 결혼해주는 거야. 혹시 여기서 고등학생이신 분? 고등학생. 여기서 임신하신 분?
죄송합니다.
지금 손을 들고 있으면 엄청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이 타겟이라는 마트는 이 딸이 고등학교 있는데 임신했다고 예측했습니다. 다음을 읽어보시죠. 이건 며칠 후 매니저가 다시 전화했습니다. 다시 사과를 하려고. 하지만 아버지가 이렇게 말하셨죠. 내 딸가 얘기를 했어요. 내 우리 집이 집안에 일어나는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게 아니었나 봐요. 8월에 출산한답니다. 사과드립니다. 진짜 임신했었던 거죠. 타겟은 빅데이터를 통해서 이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임신을 예측했습니다.
네, 저는 빅데이터를 위한 언어 R 언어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 R 언어는 통계 계산을 하고 그 통계 계산을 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그래픽, 즉 그래프를 만드는 프로그래밍 언어이자 소프트웨어 환경입니다. 이 R 언어에는 패키지 개발이 용이해서 통계학자들 사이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에 많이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인터프리터 언어라는 이유로 처리 속도가 낮다는 평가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프리터 언어는 일반적인 C 언어 같은 경우에는 고급 언어를 compiling 과정을 통해서 기계어, 즉 0101이라는 전자신호로 변환시켜서 컴퓨터가 입력을 하게 되는데, 이 인터프리터 언어를 사용하게 된다면 C 언어에 있는 소스 코드, 즉 printf를 그대로 입력을 받아서 실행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인터프리터 언어는 보통 처리 속도가 낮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이 R 언어는 다른 언어, 이런 언어들보다도 종합적으로 빠르다고 합니다. 이 R 언어를 사용한다면 이런 신기한 그래프를 만들 수 있고요. 지도의 축척을 사용해서 분포도를 표현할 수 있고, 이 막대 그래프를 사용해서 분사비를 사용하는 그런 정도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이 R 언어의 장점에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오픈소스라는 것입니다. 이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4,000개가 넘는 통계 분석 패키지를 많은 사용자들이 만들어서 공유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커뮤니티에 많은 자료가 공개되어 있고 자료가 많습니다. 그리고 R 언어만의 강력한 그래프 기능, 데이터를 사용해서 그래프를 만들면은 실제로 기상청에서 사용되는 그래프와 거의 유사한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처리에 있어서 매우 강력한 툴이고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이기 때문에 구글이 회사 차원에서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R 언어는 설치가 매우 쉽습니다. 하지만 R 언어의 단점이 있는데요. 통계 분석 패키지가 아까 4,000개가 넘는다고 했는데 4,000개가 넘기 때문에 패키지를 초보자들이 찾기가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게 단점이 될 수 있고요. 일반적인 통계 분석 프로그램에는 이 지금 여기 설명을 드리고 있는 R 언어와는 다른 거를 사용하기 있기 때문에 이 R 언어는 스칼라, 벡터, 요인 행렬, 데이터 프레임 등 일반적인 통계 분석용 tool과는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언어에서 R 언어로 전향을 하기에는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빅데이터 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